안녕하세요, 듬아예요. 오늘은 거의 1년 만에 촬영을 하는 뷰티 하울 영상입니다. 진짜 오랜만이죠? 물론 1년 동안 화장품을 구매 안 한 건 아닌데 그동안은 영상을 조금 소홀했던 것 같아요. 우선 첫 번째로 소개할 아이템은 바로 요거예요. 쏘내추럴 파우더 포룸 올데이 타이트 메이크업 세팅 픽서. 이건 다이아티비 리워드 존에서 골라온 제품이에요. 매달 다이아티비 리워드 존에서 포인트로 제품들을 구매해 올 수 있는데 거기서 구매를 해왔습니다. 이걸 골라온 이유가 제가 샵에서 만나라는 프로그램에 출연하고 있는데 거기서 이 제품을 먼저 사용을 해봤어요. 그런데 진짜 좋아요, 여러분. 우선 케이스부터 귀엽잖아요? 케이스부터 핑크핑크한데 안개 분사예요. 이거 보일까? 너무, 너무 고와서 보일까요? 향도 살짝 장미향? 그런 향긋한 향이 나요. 이렇게 맞고 나서 맞고 <laughs> 이렇게 위로 살짝 뿌리고 이렇게 맞는 게 좋더라고요. 이렇게 뿌려도 되고. 근데 이게 많이 뿌려도 뭔가 지금 번들거린다거나 그런 게 없죠. 이게 진짜 미세한 안개 분사라 가지고 그냥 좀 메이크업을 하면서 단계 단계별로 수시로 뿌려도 괜찮더라고요. 이거를 그때 촬영을 하면서 살짝 실험을 했어요. 그래서 섀도우를 같은 거를 이렇게 픽서를 안 뿌릴 쪽은 가려주고 여기만 픽서를 뿌려볼게요. 그리고 좀 말립니다. 자, 손가락 깨끗하죠? 문질러 볼게요. 그러면 이렇게 번지거든요? 안 바른 쪽은? 근데 안 번져요, 여기. 그쵸? 짱이죠? 이거 손이 이렇게 밀릴 정도로 닦아내는데 아예 그냥 고정돼서 픽스가 된 거예요. 근데 여기는 보세요. 이렇게 밀면은 지워지죠? 진짜 메이크업 픽서를 왜 써야 되는지 알게 되는 제품이라니까요. 그래서 이렇게 뿌렸을 때 메이크업이 진짜 뭔가 하루 종일 이 상태 그대로 오래 유지가 되더라고요. 근데 이게 가격도 비싸지가 않아서 여러분들 진짜 나는 메이크업이 좀 잘 무너지는 편이다, 고정력이 없다, 맨날 눈 화장이 다 번진다 라고 하시는 분은 이거 꼭 써보시길 바래요. 저도 이게 너무 좋아가지고 방송 촬영을 했는데 제품은 안 주거든요, 거기서. 그래서 이번에 리워드 존에서 이렇게 데리고 왔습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아이템은 지금 제가 여기 볼에도 사용을 한 제품이에요. 이 블러셔. 쓰리씨이 블러쉬 쿠션 코랄 컬러입니다. 물론 다른 것도 있어요. 핑크 컬러도 있고 레드 컬러도 있어요.
이 코랄 컬러는 진짜 맑은 코랄 느낌이 나요. 쿠션 블러셔 요즘에 좀 자주 사용하게 되는 것 같아요. 보시면 발색이 완전 맑은 예쁜 코랄 느낌이 나죠. 핑크, 그 다음 레드는 발색이 되게 진해요. 이렇게. 그 다음 구매한 제품입니다. 이거는 맥. 이거 맥 립스틱 코이코랄. 그냥 매장에서 테스트 해보고 예뻐가지고 구매를 했는데 아직 안 깠어요. 요런 코랄 컬러입니다. 이것도 코랄빛이 되게 맑게 발색돼요. 그쵸? 맑죠? 지금 어차피 코랄 룩이니까 여기다가 한번 발라볼게요. 너무 누디한가요? 입술 톤을 안 죽이고 발라볼게요. 블로그에서 보면 다 이쁘던데. 다음은 바로 이번에 아리따움 신상 제품. 이거 아리따움 컬러 라이브 틴트 코랄이랑 핑크, 레드 이렇게 있는데 아리따움 특유의 맛있는 냄새가 나요. 여기 위에다가 레드 한번 발라볼까요? 괜찮아졌어. 여기 1호 코랄, 그다음에 2호 핑크, 3호 레드예요. 1, 2, 3호인데 얘도 텍스처감이 살짝 젤리 같은 뭔가 촉촉하면서 매끄럽고 윤기가 나는 그런 텍스처라서 좀 건조한 제 입술에 사용하기 되게 좋은 틴트입니다. 지금 방금 바로 지웠는데도 착색이 좀 심하게? 심한 편? 아무튼 착색이 있어가지고 좀 오래 유지하고 싶으신 분들에게는 되게 좋은 아이템이에요. 다음은 요거 클라리소닉. 이번에 새로 나온 거죠, 이거. 이게 리프팅도 되고 클렌징도 되는 그런 진동 클렌저입니다. 제품이 새로 나왔더라고요. 이렇게 브러쉬 타입이 있고 그다음에 마사지가 되는 타입이 있어요. 브러쉬는 원래 있어가지고 이렇게 돌려가지고 얘 뺄 수 있는데 마사지를 껴볼게요.
맨날 끼기가 어려워 이런 건. 저만 그래요? 이렇게 마사지 기기는 이렇게 끼면 되고, 그리고 버튼을 누르면은 얘가 진동이 와요. 그래서 이렇게 마사지를 하는 건데, 이게 크림을 바르고 마사지를 해줘야지 이게 밀리지 그냥 맨살에 하면 안 밀려요. 그 다음 두 번째 블러셔입니다. 미샤 트윈 젤리 치크 핑크 버스커 색상입니다. 이게 코랄이랑 핑크 두 가지가 있는데 저는 핑크 색상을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이렇게 듀얼로 컬러가 구성이 돼 있어요. 그리고 이번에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여태까지 콜라보하는 그런 패키지 중에 레나 패키지가 제일 제 취향입니다. 이게 살짝 그런 살짝, 살짝 폭신한 텍스처? 그래서 이게 어떤 거랑 비슷하냐면 정샘물에도 이 사이즈로 나오는 제품이 있거든요. 그런 그 질감이랑 되게 비슷해요. 손목에서도 발색이 되게 진하게 나오는 편이에요. 오히려 이 코랄의 컬러가 살짝 덮이면서 여기가 핑크빛으로 변했죠. 처음 블러셔를 접하거나 처음 메이크업을 하시는 분들이 오히려 좀 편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는 그런 제품이에요. 레나 거! 마지막으로 베네피트 포지틴트입니다. 이게 워낙 유명한 템이라서 여러분들 다 아시지 않아요? 그쵸? 이렇게 바뀐 케이스 같은 느낌. 분명히 바뀌었어요. 이거 바뀌었어요. 그쵸? 핑크빛. 되게 자연스럽게 핑크빛으로 물들여주는 컬러예요. 그래서 이번에 그냥 간단하게 뷰티 하울 영상을 촬영을 해봤는데 다음번에 좀 더 디테일하고 좀 더 다양한 많은 제품들을 소개를 해보도록 할게요. 이번 뷰티 하울 중에서 여러분들이 다음 메이크업 때 한번 보고 싶은 컬러나 이거 사용해봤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시는 제품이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세요. 그러면 다음 튜토리얼 때 같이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그럼 오늘 영상 여기까지고요. 우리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